눈을 뜨고 반짝 마음 열고 심쿵. 눈을 뜨고 반짝 마음 열고 심쿵. 하나님 보여주신 놀라운 비밀. 세상에 재밌는 건 정말 많지만 내 눈에 보는 것은 오직 주 예수뿐. 내 맘에 그 사랑 가득 넘치네. 세상 모든 악한 모양이라도 버리고 주님 보여주신 선한 모든 것 That's right. 좋아요. 눈을 뜨고 반짝 마음 열고 심쿵. 눈을 뜨고 반짝 마음 열고 심쿵. 하나님 보여주신 놀라운 비밀. 세상에 재밌는 건 정말 많지만 내 눈에 보는 것은 오직 주 예수뿐. 내 맘에 그 사랑 가득 넘치네. 세상 모든 악한 모양이라도 버리고 주님 보여주신 선한 모든 것 That's right. 좋아요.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내 삶의 가장 소중한 예수님, 이 시간 가장 중요한 예수님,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내 삶의 가장 소중한 예수님, 이 시간 가장 중요한 예수님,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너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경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샬롬, 신강의 영아부 친구들, 벌써 10월의 마지막 주를 맞이하면서 눈으로 요리조리 바깥을 보니 알록달록 예쁜 단풍들이 보였어요. 갈색, 빨간색, 초록색 등등 이 아름다운 풍경을 보니 전도사님은 하나님이 가장 먼저 생각났어요. 이 자연을 통해서도 만나주시는 하나님은 정말 언제 어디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도 혹시 바깥을 볼 수 있다면 하나님을 생각하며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래요. 오늘 함께 배울 하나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다려요 예요. 오늘 말씀을 전도사님이 읽어줄게요. 친구들은 귀 쫑긋하고 잘 들어주세요.
그러나 나는 여호와께서 기름 부으신 사람을 해칠 생각이 없었습니다. 사무엘상 26장 23절 말씀. 아멘. 언니 소망이와 동생 사랑이는 장난감을 가지고 사이좋게 놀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곰돌이 인형이 서로 필요하게 되었어요. 언니와 동생은 서로 가지려고 곰돌이를 잡아당기며 싸웠어요. 어떡해요? 결국 인형 팔이 떨어져 버렸어요. 으앙! 동생이 울음을 터뜨렸어요. 울음소리를 듣고 엄마가 오셨어요. 소망아, 언니가 돼서 동생을 울리면 되니? 라며 소망이를 혼내셨어요. 소망이는 억울하고 속상했어요. 엄마가 잘 알지도 못하고 동생 편만 드는 것이 화가 났어요. 우리 친구들도 이럴 때가 있었나요? 이렇게 억울하고 속상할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성경 속에도 이렇게 억울하고 속상한 다윗의 이야기가 있어요. 다윗은 이럴 때 어떻게 했을까요? 말씀으로 쑥 들어가 보아요. 와! 다윗이 골리앗을 이겼대! 사울은 천천, 다윗은 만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승리한 다윗을 칭찬하고 좋아했어요. 그러자 사울왕은 다윗이 미워지고 화가 나기 시작했어요. 내가 왕인데 백성들이 나보다 다윗을 더 좋아하다니. 다윗이 너무 미워 다윗을 죽여야겠다. 다윗은 아무 잘못도 하지 않았지만 무서운 사울왕을 피해 도망갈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사울왕을 피해서 도망가는 것이 억울하고 속상했어요. 사울왕은 다윗이 하길라 산에 숨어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다윗을 잡으러 가자! 사울왕은 즉시 일어나 군사 3,000명과 함께 다윗을 잡으러 갔어요. 다윗도 사울왕이 자신을 잡으러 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다윗은 정탐꾼들에게 명령했어요. 사울왕이 어디에 있는지 자세히 알아오너라. 정탐꾼들은 사울왕과 그 군사들이 어디에 있는지를 다윗에게 알려주었어요. 다윗은 함께 있는 아히멜렉과 아비새에게 물었어요. 누가 나와 함께 사울왕의 진에 들어가겠소? 그러자 아비새가 조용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제가 가겠습니다.
깜깜한 밤 다윗과 아비새는 몰래 사울왕이 있는 곳으로 갔어요. 사울왕은 천막 한가운데서 쿨쿨 잠들어 있었어요. 사울왕의 머리 옆에는 창이 꽂혀 있었어요. 사울왕의 군사들도 사울의 주위에서 모두 쿨쿨 잠을 자고 있었어요. 아비새가 다윗에게 말했어요. 다윗 장군님, 사울왕이 자고 있으니 지금 죽일 수 있습니다. 제가 사울왕의 창으로 죽이겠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말했어요. 안 된다. 사울왕을 해치지 마라. 사울을 왕으로 세우신 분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세우신 왕을 죽인다면 하나님께서 벌하실 것이다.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 하나님께서 사울을 왕으로 세우셨으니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이다. 나는 아무리 억울해도 내 손으로 하나님이 세우신 왕을 죽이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일이다. 자, 여기서 사울왕의 창과 물병을 가지고 나가자. 두 사람은 사울왕의 머리 옆에 있는 창과 물병을 가지고 아무도 모르게 살금살금 빠져나왔어요. 사울왕과 그의 군사들은 아무것도 모르고 쿨쿨 아주 깊은 잠을 잤어요. 하나님께서 사울왕과 군사들을 깊이 잠들게 하셨기 때문이에요. 다윗은 아무리 억울해도 하나님을 더 소중히 생각하고 자기 마음대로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다렸어요. 이런 다윗을 하나님이 언제나 함께 하시며 지켜주셨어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 사울왕이 죽고 하나님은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셨어요. 혹시 우리 친구들도 속상하고 억울한 일이 있나요? 다윗처럼 하나님을 믿고 기다리세요. 그 마음을 담아서 큰 소리로 외쳐보아요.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다려요. 친구들, 엄마에게 야단 맞고 억울하고 속상한 언니 소망이는 무엇 하고 있을까요? 속상한 마음에 혼자 놀이터에 나와서 그네를 타고 있어요. 그때 아빠가 퇴근하면서 소망이를 보았어요. 소망아, 거기서 혼자 뭐 하고 있니? 소망이는 아빠를 보자 울음이 터졌어요. 소망이는 울먹이면서 아빠에게 다 말씀드렸어요. 그랬구나. 소망이가 매우 속상했겠구나. 그러면 집에 가서 소망이의 마음을 엄마에게 말해보는 건 어떨까? 아빠가 옆에 함께 있어줄게. 소망이는 아빠 손을 잡고 집으로 돌아갔어요.
그리고 조금 전에 속상하고 억울했던 마음을 엄마에게 말씀드렸어요. 우리 소망이가 많이 속상하고 억울했겠구나. 엄마가 미안해. 다음부터는 잘 알아보고 이야기할게. 우리 소망이가 화내거나 자기 마음대로 하지 않고 기다려줘서 고마워. 소망이는 알게 되었어요. 억울한 일이 있어도 내 마음대로 하지 않고 하나님을 생각하고 기다리면 하나님께서 멋지게 일하신다는 것을 말이에요. 친구들, 억울하고 속상한 일이 있을 때 하나님을 더 소중하게 생각하고 기다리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멋지게 일하시는 것을 보게 될 거예요. 다 같이 다시 한번 큰 소리로 외쳐봐요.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다려요. 이 시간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억울하고 속상한 일이 있어도 화내거나 내 마음대로 하지 않고 하나님을 더욱 소중히 생각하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다릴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신광의 영아부 친구들, 우리는 때론 우리가 만나고 싶지 않은 일들을 경험하게 되는데요. 그때마다 쉽지는 않겠지만 하나님을 바라보며 의지해 볼까요? 그때 하나님이 도와주실 거예요. 한 주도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함께 해주시는 하나님과 보내길 축복하며 오늘 예배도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칠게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